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포슐랭 생일 축하합니다.
포슐랭. 어머? 재료 준비가 아닌 차를 타고 어딜 가나봐요? 고속도로를 타는 걸 보니 멀리 가는 것 같은데 어디 보자. 목적지를 보니 강남 호텔? 포슐랭 오늘 호텔 가요? 오늘 포슐랭은 호텔에 미리 예약한 파티 투고 세트를 픽업하러 왔어요. 포포인츠 강남 쉐라톤 삼 층 에볼루션에서 양손 한가득 픽업 완료! 오늘은 말이죠. 사실 포슐랭의 일 주년이랍니다. 파티투고를 집으로 데려가요. 고속도로인데 휴게소를 지나칠 순 없죠. 군것질거리로 잠시 요기를 채우고 다시 출발!
입구 영업소를 통과하였습니다.
우리의 보금자리 포슐랭으로 빠르게 돌아갑니다. 호텔 파티 투고는 과연 어떨지 빨리 언박싱 해보고 싶다고요. 신나게 들어오는 포슐러들, 바로 구성부터 직접 확인해볼까요?
샴페인인가 본데? 어, 따뜻하다.
이쪽이 hot food고 이쪽이 콜드 푸드.
음, hot food와 콜드 푸드를 각각 따로 보냉백에 담아주는 센스.
바로 먹으면 그래도 좀 따뜻하게 먹을 수 있었겠다.
본격적으로 언박싱만 먼저 할 거예요. 생일 파티는 역시 밤에 해야 하니까요. 자, 자, 메뉴 구성은요. 마스카포네 치즈가 들어간 트러플 귀리 리조또, 오븐에 구운 고구마와 브로콜리니, 흑식초 등갈비구이, 소고기 부채살 양념구이, 그리고 훈제 연어, 문어 숙회, 오븐에 구운 단호박 샐러드까지, 디저트로는 크림슈와 루이페드리의 샴페인까지 모두 한 세트예요. 이렇게 사 인 기준 십이만 오천 원으로 구성되어 있는 파티 투고.
찬 거는 그냥 찬 대로 냉장고 넣어놨다 먹으면 될 것 같고, 얘는 한번 그냥 끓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거는 오븐에 다 굽고.
이따 저녁 파티 때 다시 만나요.
포슐랭.
온도 한 팔십 도?
어느새 파티의 시작 시간이 다가왔어요. 먼저 hot food를 데워줄 에어프라이어를 예열해줘요.
플라스틱 버리기 아까운데 깨끗하게 씻어놨다가 어디 모아놨다가 도시락이나 뭐.
어, 렌즈.
담겨온 용기는 전자레인지도 사용 가능한 용기라서 씻어서 재활용을 하기로 합니다. 이제 집에 있는 모든 접시를 꺼내서 플레이팅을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돌판은 연어. 이거 얘를 여기 담을까? 이거 여기?
메뉴마다 잘 어울릴 것 같은 접시를 다 함께 골라서 매칭시켜준 후 hot food들을 데워줍니다. Hot food 중에 리조또를 제외한 흑식초 등갈비구이, 소고기 부채살 양념구이, 오븐구이 고구마 브로콜리니는 새로 산 에어프라이어에 데워줄 거예요. 맛있게 잘 데워주렴.
트러플 귀리 리조또는 공중팬에 옮겨 담아 가스렌지로 살짝 데워줄 거예요. hot food들이 데워지는 동안 콜드 푸드를 플레이팅 해줍니다. 먼저 훈제 연어는 돌접시에 옮겨 담고 그 위에 양파와 caper를 예쁘게 얹어줘요.
이거를 내가 주면 잘 쥐고 있어.
정성이다.
문어숙회는 데코레이션을 그대로 지키기 위해 문어숙회를 먼저 담고 그 위에 풀들을 따로 올려줍니다. 이렇게 모든 요리를 신경 써서 예쁘게 접시에 담아주는데요. 요리를 직접 하지 않아도 다 같이 쉽게 준비하는 파티가 되었어요. 포슐랭의 한 살 생일 파티니 함께 준비도 하고 대접도 받는 기분. 딱 좋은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푸짐한 요리들을 예쁜 그릇에 옮겨 담아 차리고 보니 정말 파티하는 게 실감이 나는군요. 냉장고에 넣어둔 와인도 꺼내면 포슐랭 첫 번째 생일 파티 시작! 오늘은 날이 날인지라 와인잔이 등장했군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포슐랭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요, 포슐랭!
생일 축하합니다.
음, 별로 안 다네.
난 적당하고 좋은데?
오늘은 요리 메뉴가 다양하다 보니 손도 바쁘고 입도 바쁠 거예요. 뭐부터 먹어야 할지 고민되겠죠?
어, 고기도 고기인데 이게 맛있네요. 저는 이거 되게 맛있는데?
브로콜리냐?
뭔가 막 엄청 맛있다 이게 아니라 다 뭔가 조금 독특해. 소스가 확실히 좀 달라.
이름도 생소한 트러플 귀리 리조또는 과연 무슨 맛일까요?
음. 만약에 어릴 때 이런 게 이유식으로 나왔으면 난 진짜 튼튼하게 컸을 거야.
아니 근데 이거 이렇게 톡톡 터지는 게 뭐예요? 되게 맛있네.
오트밀.
미쳤다 이거.
응.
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진하고 트러플 향이 확 나지?
저는 리조또는 여태까지 먹어본 것 중에 제일 제 취향이에요.
나도.
진짜 맛있다 이거.
이것만 따로 먹으러 가보고 싶긴 하다.
리조또에 대한 극찬이 쏟아지는 가운데 연어도 먹어봅니다.
근데 뭐가 이렇게 짜지? 이건가? 나 뭔가 많이 올렸어. 되게 짜.
이거 조금만 올려도 되겠다.
음, 연어는 그냥 호텔 뷔페 연어 맛인 걸로. 흑식초 등갈비구이도 도전!
이건 약간 호불호. 아, 교촌 냄새 난다 했잖아. 그 느낌 살짝 나긴 하거든. 약간 강정 느낌이 있어.
아 무슨 말인지 알겠네요. 이거 좀 괜찮은데요?
문어숙회 맛있다. 유자향 확 나.
종류가 다양하니 아직 먹어볼 게 이만큼이나 많군요.
이게 먹다 보니까 여러 나이대들 다 고려한 느낌이 나네. 고기에 쌈장에 쌈채소 어른들도 먹을 수 있고 숙회도 그렇고, 이건 약간 애들들 먹을 수 있고, 이건 이제 다, 다 즐길 수 있는 거니까. 일 년 동안 진짜 많은 음식을 먹었는데 이거 대접 받아야지 한번.
포슐랭 생일 핑계 아닌 기념으로 이렇게 편하고 예쁘고 맛있고 풍성한 파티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성비도 괜찮으니 파티 계획 있으신 분들은 요 호텔 투고 강력 추천드려요.
뭐야, 첫 돌? 우리 이거 돌잔치 아니야? 요즘도 돌잡이 하나?
그 음식의 흐름이 그렇게 흘러간다고?
<laughs>
일 주년 기념으로 되게 좋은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일 주년인지 몰랐어.
음.
<laughs> 그렇게 이실직고 한다고?
사고본 일 주년.
차려보니 돌잔치. 이것도 구독자가 챙겨주는 거라며?
<laughs>
<laughs>
사실 촬영 날짜가 딱 일 주년이었는데 아무도 몰랐던 거 있죠? 어렴풋이 일 년쯤 되었을 텐데 하고 있었답니다.
짠.
두루, 두루갈?
<laughs> 근데 이거 몇 도예요? 취하는 것 같아.
육 도는 넘가?
취한다고?
집에 한 분 계신 알스 포슐러. 와인 한 잔 마시고 취한다는 이야기에 스파클링 와인 도수를 확인하러 갑니다.
안 써있는데?
논알콜 아니야 저거? <laughs> 상상 음주.
아, 십일 도.
어쩐지.
감독님 포슐러는 뭘 먹어도 뼈를 찾아내고 신나게 뜯네요. 우아한 파티는 못하겠어요.
메인 고기 요리가 두 개나 있는데 진짜 여기에 자꾸 손이 가.
근데 저건 너무 맛있어. 딱 너무 독보적이야. 그치?
이게 다 해서 얼마지?
십이만 오천 원.
먹을만하다.
이 정도면은 값어치 충분히 하는 것 같아.
목까지 빨개 사람이 지금.
목까지 빨개져서 걱정스럽게 쳐다보는가 싶더니
나 오늘 네가 답례품으로 받아온 거 먹어도 돼?
네, 드세요, 드세요.
와, 그런 게 아니라 술을 다 마시고 오늘 알스 포슐러가 결혼식 답례품으로 받아온 와인도 마저 먹고 싶어서 쳐다본 거였어요.
내라고 안 하면 한 대 때릴 기세였는데?
알스와 인스.
아유 무슨 뭐 맥주처럼 까드세요.
그런데 감독님 원래 맥주 파지 않으세요?
이런 거랑 먹을 땐 괜찮은 것 같아.
깔끔해서?
응, 그냥 둘 다 살리는 거? 일 년 동안 하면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게 뭐야?
난 햄버거.
김치찜 돈마호크.
나는 일, 이위를 다투는 게 있는데 난 불판 삼겹살하고 러시아 양꼬치.
아, 근데 맛있는 게 너무 많긴 했어, 그지?
난 일, 이 따지자면 리얼 햄버거랑 규카츠인데
잠깐만, 제일 웃겼던 거 뽑아보자, 이거는. 어?
전어. 난 전어 제일 웃겼어.
<laughs>
다 셀프로 해먹었잖아. 그 다음에 육회, 육회도 진짜 웃겼는데.
<laughs> 육회 생각나버렸다. <laughs>
준비 기간 동안 사람 배 굶주린 다음에 맛있게 만든 거?
음.
<laughs>
포슐랭 지난 일 년을 돌아보는 중.
아, 사실 맛있는 게 너무 많고 처음 먹은 게 많다 보니까
생각보다 뭔가 많이 먹어서 영상 리스트를 보면서 회상 중이에요.
아 잠깐, 모치나베가 있구나.
맨 처음에 했던 걔도 맛있었어.
그게 맛있어서 시작된 거니까.
딱 작년 오늘 이날?
그게 근데 벌써 일 년 전이다. 신기하잖아.
일 년 동안 정말 아쉬웠던 음식 한 가지.
규카츠. 치즈 돈가스.
<laughs>
버거킹.
바로 나왔어.
내 얘기 왜 하냐면, 그치?
한번 다시 하려고.
제,
<laughs> 다시 도전해보자 이거지.
사실 뻥이고 그 과정을 또 거친다 그러면 먹고 싶지 않아.
재도전? <laughs> 님 말 너무 심.
너무해.
좋아. <laughs> 제일 최악이었던 음식. 아니 그 상황 말고 맛이 최악이었던 거.
맛없었던 거?
근데 이렇게 자꾸 뭔가 회상하니까 진짜 일 주년 기념 같긴 하다.
그니까.
그지 그지.
아, 이거, 이거 우리 되게 다 같이 별로라고 했던 거 있었어.
뭔데?
왕갈비 그 밀키트 사갖고 했던 거.
그건 우리 거 아니야. <laughs>
나 제일 맛있었던 거 나 생각났어. 양 재배취랑 늑간살. 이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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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음.
침 따 쫙 채워놓고 먹은 거?
맛있었어.
진짜 맛있어.
그거 진짜 맛있었어. 이건 진짜 형용할 수가 없어.
양채
난 이게, 이게 일 등.
그거 솔직히
아, 야, 우리 되게 잊고 있던 거 있다. 그 다이소 뚝배기로 만든 거. <laughs>
영상 리스트를 쭉 훑어보다 보니 잠시 잊고 있던 메뉴들과 추억들도 와르르 쏟아지네요.
근데 이거 먹다 보니까 우린 네 명 정도 먹으면 조금 남을 정도인데 최소 다섯 명 이상 먹어야겠다.
근데 생각보다 이게 되게 별로지 않아, 이 고기가?
참 괜찮은데?
개인적으로 전체 메뉴에서 오히려 고기가 후순위인 것 같아.
응.
나는.
음, 음.
응, 그치.
어쨌든 난 이게 엠브이피야.
리조또가 가장 맛있었다는 소리에 마지막 한 입은 취객을 챙겨줍니다.
다들 어디 가?
어? 집에 있으면 꼭 불이 남더라.
그래.
근데 나도 갈 테니까 알아서 치우고 자.
생일 촛불을 켜야 하니 우선 테이블을 치워줍니다. 디저트와 함께 이 차 생파를 시작할 거예요. 아이스크림에 커피를 얹어 아포가토를 만들고 디저트인 크림슈도 함께 디저트로 먹을 거예요.
사랑하는 포슐랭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확실히 맛있다.
슈 맛있어?
즐거운 식사가 끝나면 어김없이 돌아오는 가위바위보 타임. 아무래도 식기세척기가 시급해 보이는 포슐랭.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생일 축하합니다.
히히!
생일 축하합니다.
우히히!
사랑하는 포슐랭.
우리 모두가 축하받는 포슐랭의 일 주년. 너무 잘해왔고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 포슐랭은 끝이 없다. 포슐랭!